지금 조금 전에 사진으로 봤던 이 의상.
네.
와, 지금 봐도 이 카멜 컬러 너무 고급지고 사실 저희 제작진도 저 타일을 못 구해서요. 이렇게 색종이를 붙여봤습니다.
저도 저 타이를 처음에 구입할 적에 굉장히 어, 유니크해서 샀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 다시 구하기가 아마 힘들었을 것 같아요.
어, 그러니까요. 자, 그리고 이거 청자켓.
아,
와, 그때 이미 청청을.
제가 이거는 그 Help Me Cupid 부를 적에 이것을 입고 어, 강아지 눈빛으로. <laughs>
그리고 아, 이 모자 난리가 났었죠. 이 모자는 정말 너무너무 귀여워요.
이 모자는 어, 아티스트들이 이렇게 많이 쓰고 그랬거든요. 그래서 그쵸.
화가분도 쓰시고, 예.
예. 그래서 저도 좀 더 artistic하게 보이고 싶어서. <laughs> 네네.
그런 의미로.
예.
오, 너무 귀여워요.
근데 제가 쓰니까 귀여운 모습이 나오더라고요. artistic보다는. <laughs>
제가 이걸 부탁드리면 너무 신뢰가 되지 않을까 고민이 되면서도 너무 보고 싶기도 하면서도 어우, 뭐 어떻게 해야 될지를 제가 어우 막 아우 정말 갈등을 하고 있는데 이미 쓰셨네요. 아, 거의 아, 너무 귀여워요. 에휴. 자, 그리고 이 니트가 굉장히 특별한 니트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좀 소개를 해주시겠어요?
네, 이거는 정말 오리지널 제가 구십삼 년도, 이 년도에 입고서는 리베카를 불렀었던, 예, 그 옷 자체예요.
아,
너의 진실은 모르는 채 돌아설 수 없어.
지금 너무 골통통이 돼가지고 <laughs> 입으면 이제 좀 망가질 것 같아가지고 그냥 간직하고 있는 제품이라고 얘기를 해야 되나?
이게 절대 평범하지 않은 게 이렇게 약간 사선으로 굴곡이 된 디자인이고, 어, 요거 세탁 맡기셨었군요. 예, 선배님 이렇게 뭐가 붙어있네요. 예, 자, 그럼요. 이런 것도 세탁을 주기적으로 해줘야 됩니다.
<laughs>
오, 이거 명품이네요, 선배님.
아, 네네네.
브랜드네, 브랜드. 좋습니다. 알만한 사람은 다 안다는
<laughs>
그 브랜드입니다, 여러분. 예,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.
네.
요거는 지금 의상에 해가 안 될 것 같으니까 한번 둘러볼까요?
네.
어, 정말 무심한 듯 신경도 안 쓰고 턱 뚫으셨는데 이런 느낌이 나네요. 아유, 너무 멋있네요, 선배님. 자, 여러분, 이 곡 굉장히 독특합니다. 들어보시죠. It's show time!